목표 지점까지 삼백여 미터. 주어진 시간은 삼 분. 누구도 날 막지 못한다. 내 앞에 어떤 장애물도 거부한다. 그게 나 에릭이 사는 방식이니까. 빵 샀어.
우유는
딸기 우유였지? 목표 지점까지 삼백여 미터. Sad face.
천천히 갈지언정 물러서지 않는다. 쉬지 않고 전진할 것이다. 누구도 날 막지 못한다. 나는 전진이다.
형, 도와주세요, 형.
나는 전진이다.
누가 나한테 아주 신선한 우유 던졌어. 너야? 어이, 너야? 빨리 안 나?
야, 이 개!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으로 올라와.
어디서 딸이 가깝지?
내 몸은 빠져! 나와, 이 새끼야.
거센 비바람, 폭풍우가 나를 덮쳐도
쪽팔려서 빨리 끝내죠.
굴복하지 않겠다. 이 세상의 정의는 단 하나.
선생님, 쟤네들이 옥상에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
대가리 꼴 좀 봐 이거. 어? 머리에 풀 잔뜩 먹이고.
나는 전진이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한다. 굴복하지 않겠다.
야, 이 새끼야! 너 이리 와봐.
저, 저요? 저 아니에요.
아, 나 아니야.
바람막이 너 이리 오라고. 다 바람막이 똑같은데 옷이?
빨리 안 와?
아니, 아니, 똑같잖아요.
예!